안녕하십니까, 김제국입니다. 이번엔 좀 이상한 야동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한 달밖에 안 된 메린이신데 직작으로 전투력이 5천만이시랍니다. 둔켈과 외눈박이는 잡으셨는데 이지윌만은 잡히지 않으신다 하는데, 야 이거 어떻게 가지고 있냐 이거? 야 코디에 진심이시네. 야 한 달 차 치고는 캐릭터가 진짜 많네. 272레벨 데몬 어벤져 들어가 보겠습니다. 야 근데 예리한 접근인데 블랙 세트가 여기는 캐시 샵으로 샀다고? 아 형님 저랑 좀 친하게 지내시죠? 이거 아마 데몬 어벤져여서 그러는데 이거 있잖아요. 점프해서 이거 하는 거, 이게 우측 마우스인가 누르면요 이렇게 바뀌거든요. 그거에 적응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점프로 바뀌는 게 전 조금 더 좋다라는 생각은 있거든요. 아 그렇구나 하시는데 몰랐을까봐 알려드린 거예요. 유니온은 5007을 찍어 두셨습니다. 아티팩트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템은 간단하게 확인해보고 직작 플러스 그냥 구매입니다. 템에는 막 진짜 조언을 해드리고 싶은데 내가 진짜 대벤전을 그렇게 잘 알지 못해요. 그거에 대해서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심볼 같은 거 꾸준히 올리고 계십니다. 그래서 전투력 대충 5천만입니다. 아무튼 현재 둔켈과 외눈박이 됐는데 이지윌만은 진짜 안된다 하시거든요. 애초에 3패도 못 가셨다 하니까 제가 간단하게 도움드리는 쪽으로 할게요. 여기에 왜 윌이 없는지를 물어봤는데 윌은 꼴 보기 싫어서 빼놨다고 하십니다. 참고로 데몬 어벤져 잘 모르고 29 무식이 있거든요. 계정 주인분께서는 29 프렌즈인가? 도저히 못 사용하겠다 해가지고 일단은 이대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느낌만 봐볼게 한번. 일단 3페이지를 꼭 가보고 싶대요. 일단 그거에 대해서 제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전투력이 생각보다 높기 때문에 어떻게 하더라? 그 다음 이거 Release Overload 모으고 왔어야 되지 않냐? 야, 아마 지금은 안 죽죠? 야, Release Overload 한번 써봤고 그냥 6차 한번 그냥 써볼게. 간지나나? 우와 미친! 야 칼이 막 꽂히는데? 오, 야, 잠깐만요. 왜 연습 모드로 왔는데 왜 practice mode가 안 보이죠? 혹시 이 phase에서 본인이 어떤 걸로 인해서 많이 죽었는지는 기억나시나요? 거미 발 맞추기랑 그물망에 집어 던져서 죽어요. 내가 그거는 좀 집중해서 알려드릴게. 레지링크가 없거든요. 너무 힘드시다면은 그 레지링크 같은 거 추가해주는 게 좋아요. 야 벌써 거지되고 가겠는데? 스페이스바 충전할 때 피가 찬지를 확인을 해야 돼. 일단 그거는 본인이 이 직업을 선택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공격할 때 이렇게 막 지나가는 거 있어요. 얘가 지나가고 때리고 지나가고 때리고. 이걸 연습하셔야 돼요. 이걸 왜 연습을 해야 되냐면요, 애초에 거미한테 끌려가서 죽는다며요. 그리고 제가 초반에 이걸로 바꾸라 했잖아요. 이러면 또 편해. 아, 위로 지나가면 되는구나. 그렇습니다. 지나가고 때리고, 공격 동작 할 때 지나가고 때리고. 일단 이게 가장 기초야. 뭔가 얘는 다른 직업보다 HP가 좀 빨리 나는 느낌이 드네요. 어떤 원리인지 잘 모르겠는데, 아, 얘 때릴 때도 HP를 써서 그렇구나. 지나가고 때리고, 지나가고 때리고. 이거를 왜 연습해야 되냐면요, 밀려서 죽는다 했잖아요. 그치? 기본적인 스킬에 절대 맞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밀릴 일이 없습니다. 아, 죽었는데 기본적인 공격이 맞지 않으니까 애초에 거미줄에 갈 일이 사라지고요. 제가 구석에 가있을 때는 가지 않으면은 거미줄에 맞을 일이 없어요. 그 다음에 제가 최근에 알았는데, 점프! 그 다음 공격 동작 점프! 야, 이것도 나쁘지 않아! 거짓의 거울의 문제라고 하셨는데 감각이긴 한데 이거는 그냥 제 화면을 봐주세요. 자, 거짓의 거울 갔죠? 아래가 깨지면 맞으면 돼요. 이렇게 맞고 맞고 맞고. 그냥 깨끗하죠? 그러면 안 맞으면 돼요. 안 맞고 안 맞고 안 맞고. 그 다음에 깨끗하죠? 안 맞고 안 맞고 안 맞고. 구석에서 해보겠습니다. 깨졌으면 여기 기둥. 아, 맞고 맞고 맞고. 그 다음에 깨졌죠? 맞고 맞고 맞고. 클리어. 그 다음에 지금 진짜 일단은 연습하실 때는 frenzy를 좀 꺼봐요. 피 다는 원리를 모르겠는데 피가 되게 빨리 달아. 어차피 야, 이거를 무적기로 써. 무서우면 이거 써요. 이거 쓰면 적어도 몇 초야. 15초 동안 안 죽으니까 무서우면 이거 쓰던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집중해주세요. 지금 갑니다. 갔죠? 깨졌죠? 여기 기둥. 이거 자세한 건 제 공략 영상에 좀 나와 있어요. 자, 깨끗하죠? 아, 깨졌죠? 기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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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하니까 왼쪽. 오케이. 지나가고 지나가고 지나가고. 그 다음에 깨끗하죠? 맨 왼쪽. 지나가고 지나가고 지나가고. 맨 왼쪽. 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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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클리어입니다. 간단하죠? 아, 7시간 넘게 도전했는데 안 됐다고. 근데 직접 보니까 어때요? 직접 보니까 되게 부드럽지? 플레이한 걸 보셨기 때문에 본인이 직접 하실 때는 조금 더 편할 거예요. 이거는 저의 주관인데 이 정도의 스펙이면은 제가 봤을 때 3phase를 오잖아요? 여기는 뭐 패턴 안 봐도 돼요. 그냥 이거 받고 이거 쓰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 아마도 3phase는 볼 것도 없어요. 안 끝나네? 좀 더 때려줘 그러면. 아, 한 번 더 하면 그러면 6차가 또 나간다고? 못 써봤네요. 아, 저 처음 써봐가지고. 나가고 때리고. 그냥 진짜 위험하면 이거 깼어? 깼네요. 클리어. 약간 요렇게 느낌으로 하시면 됩니다. 아무튼 이번 뭔가 이상한 메린이 들어와 봤는데 제가 알려드린 대로 하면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꾸준히 연습하셔서 해방 이상까지 달려가 봅시다.